날이 추워지면서 해가 부쩍 짧아졌어요. 빛이 많이 들지 않을 땐 식물도 사람도 마음이 울적해지는 것 같아요. 식물등이 하나 더 필요할 것 같아서 스탠드를 설치해줬어요. 밝아진 김에 좀 더 따뜻한 집을 만들고 싶어졌어요. 거실 한편이 휑하니 비어 있었거든요. 지난번에 사용하고 남은 포스터들을 액자에 껴서 걸어주기로 했어요. 인터넷 서핑을 하다가 본 글인데요. 자신의 라이프 스타일과 취향대로 꾸며지는 게 집이기 때문에 집은 그 안에 살고 있는 사람을 잘 보여준다고 해요. 아무래도 저는 따뜻하고 싱그럽게 살아있는 느낌이 좋은가 봐요. 춥고 어두워질 때면 더더욱 집안을 봄날처럼 만들고 싶어지거든요. 종이채로 그림을 붙일 때보다 액자에 그림을 껴서 걸어두는 건 무겁기도 하고 꽤 귀찮은 일인 것 같아요. 그래도 확실히 이렇게 해두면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더라고요. 한번 해두면 오래도록 감상할 수 있어서 액자를 종종 사용하고 있어요. 꽤 분위기가 따뜻해졌죠. 얼마 전에 청소를 하다가 식물 선반 자리가 좀 남았어요. 마침 여기저기에서 씨앗 화분 세트가 몇 개 있어서 이걸 심어서 빈자리에 올려두려고요. 가끔 제게 식물을 키우는 건 참 어려운 일인 것 같다는 분들이 계신데요. 만약 화분 관리가 어렵다면 길러먹을 채소를 한두 개쯤 심어보시라고 권하고 있어요. 물론 아무것도 안 키우는 게 가장 편한 일이겠지만 식물을 키우면서 느끼는 그 안정감과 보람감을 꼭 알려드리고 싶어서 권하고 있답니다. 아마 식물 키우는 재미를 느끼신다면 집을 좀 더 사랑하게 되실 거예요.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나도 사랑할 수 있겠죠?
생소한 화분을 들이는 것보다 내가 먹을 채소를 키우는 일은 익숙함 때문에 쉽게 접근할 수 있어요. 게다가 그동안에는 잘 몰랐던 크는 과정을 볼 수 있게 되니까 의외의 기쁨이 있는 것 같아요. 수확까지 해서 식탁 위에 올려둔다면 보람감이 상당하겠죠. 물을 주고 쑥쑥 커가는 모습을 보면 내가 얼마나 필요한 존재인지 나의 소중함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날이 쌀쌀해지면 괜히 마음까지 시려질 때가 있잖아요. 그럴 때 집안을 돌보면서 식물을 하나쯤 키워본다면 위로가 되실 거예요.
여보, 배고프다, 그치?
그럼 싱그러운 날들 되세요.